이거 한 바퀴 더 돌고 나서 설명드릴게요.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거는 제가 그 보석 업그레이드라든지 파밍을 한번 해보려고 조금 스피드하게 세팅을 해본 건데 음, 상당히 쓸만합니다. 지금 칼대산은 하나도 안 했습니다. 칼대산을 조만간에 해야 되는데 어떤 캐릭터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강령을 해야 되나? 농민사랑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점심때부터 술을 드셨어요? 어깨가 근데 진짜 안 나오네. 일반 뭐 아무 그거나 나와도 되는데 옵션 하나가 안 나오네요. 정판용 좀 맞추려니까는.
안 질리고 잘한다고요? 어, 그러게요. 대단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악사 기경 한번 해볼까요, 지금? 어제 백 몇 단까지 했지? 백이, 백이십, 백이십사 단까지 했나요, 제가? 백이십오 단 했나? 백이십사 단하고 오 단에서 안 했죠. <clears throat> 지금 스펙에서는 너무 무리인 것 같고, 아, 저거 재료 많으니까는, 아, 근데 또 이정이 부족하구나. 이정이 많이 부족했었죠. 그래가지고 저거 뽑다가 못 뽑았구나. 그 이거 발라의 유증, 발라를 또 작업을 해야 되네. 아, 귀신님 만나셨어요? 큐브에서. <laughs> 빰빰빰. 요거 돌고 나서 발라 한번 뽑아볼게요. 원시고대가 언제 나왔지? 아까 그 어깨 하나 나왔죠? 제작하다가. 이분? 음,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킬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 세팅은 그 자원이 부족해요. 자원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동료 박쥐를 넣었고요. 그리고 어둠 추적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동 속도를 좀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전술적 우위를 넣었고요. 난사도 이동속도 때문에 흐르는 그림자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둠의 힘도 이동속도 때문에 그림자 발비. 카나이암은 시리아 아홉 번째 가방, 도굴꾼 바지, 원소의 회동, 천벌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다른 그 고단 세팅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제 스킬만 바꾼 겁니다.
스킬만 바꿨습니다. 전설보석도 고통받는 자의 파멸, 태극, 단순성의 힘으로 세팅을 했고요. 일단은 이게 뭐 이 분 컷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제가 전설보석도 레벨이 좀 높은 편입니다. 백이십삼, 백이십삼, 백이십오죠. 그리고 정복자 레벨, 정복자 레벨도 이만큼 되고 천삼백오십오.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헬퍼는 일 번 백, 이 번 백, 삼 번 백, 사 번 사천팔백으로 세팅을 했습니다.